안녕하세요, 식소남 미카엘입니다. 식사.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엄청 끊임없이 요청해 주셨던 거, 응애에 대해서 좀 다뤄달라, 응애를 무슨 약으로 잡아야 되느냐, 언제 응애 한번 다뤄줄 거냐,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다뤄야지 다뤄야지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이게. 근데 아시다시피 농약을 다루는 게 이게 저는 좀 조심스러워요. 항상 그냥 마음대로 그냥 이름 띡 던지고 그냥 이거 쓰세요, 이게 좋던데 난 이게 좋더라, 뭐에는 무슨 약 쓰세요, 이거를 식친끼리 그냥 오프라인에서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는 나눌 수 있지만, 물론 제 개인 유튜브 채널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오픈된 이런 오피셜한 이런 공간에서는 제가 이렇게 쉽게 딱 던질 수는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는데, 여름도 됐고 지금 많이 덥고 해충이 많이 발생할 시즌이죠. 그래갖고 아, 안 다루면 안 되겠다, 빨리 다뤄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빨리 이번 주에 찍어야지, 이거 며칠 전에 생각했어요. 아, 안 되겠다, 그냥 찍자. 그래서 오늘 그냥 카메라 켜고 그냥 무작정 달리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기다리시던 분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응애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응애, 그냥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면은 응애란 무엇이냐 일단 알아야겠죠. 응애가 뭔지. 영어로는 마이트라고 불러요. Mite, M-I-T, mite. 이게 이제 진딧물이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 응애냐 진딧물이냐, 이건 뭐 비슷한 거 아니냐. 완전 다른 동물입니다. 진딧물과 응애는 아예 다른 동물이에요. 진딧물은 곤충입니다. 곤충이고 응애는 곤충이 아니에요. 얘는 거미류예요. 그렇기 때문에 둘은 아예 다른 생명체입니다. 응애는 아주 크게 보자면 진드기 쪽으로 볼 수 있어요. 물론 이게 더 디테일하게 더 정확하게 들어가면 진드기랑도 구분이 됩니다. 그게 팩트예요. 왜냐면 이게 이 진드기목의 분류체계 같은 경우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가장 일반적인 분류 방법은 뭐냐면은 단모류 그리고 복모류로 나눠갖고, 단모류에는 배기문아목, 사기문아목, 중기문아목, 후기문아목, 그리고 복모류에는 전기문아목, 그리고 무기문아목, 은기문아목 뭐 이렇게 나눠요. 이 가운데 후기문아목, 요 아목들만 진드기류로 분류를 하고 나머지는 다 응애로 봅니다. 그러니까 뭐야? 엄청 많지. 응애라는 이런 애들이 진짜 종류가 어마무시한 거야. 수만 종이에요. 수만 종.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거 무슨 애야, 이거 무슨 애야 이렇게 하기에는 어마무시하고, 심지어 아직도 계속 새로운 응애들이 발견되고 학명이 붙어지고 있어요. 그래갖고 학명의 그 속명이나 종소명이 다 달라. 엄청 다양합니다. 그래서 취미 가드너들이 우리가 이게 무슨 응애지 하고 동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알려고 고생은 하지 마세요. 뭐 우리 식물에 피해를 끼치는 뭐 주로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점박이응애, 뭐 차먼지응애, 뭐 등등 응애들이 있는데, 우리는 어쨌건 학자가 아니죠. 굳이 이걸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식물한테 해를 끼치는 응애가 있고, 이런 식물을 먹는 이런 나쁜 응애 새끼들이 내가 키우는 식물에 나타났다? 그러면 결국 그 식물은 죽는다는 거. 어마무시하죠. 죽습니다.
응애가 생기면 그 식물이 결국은 죽어요. 그러니까 식물의 암 같은 존재. 응애 자체가 식물한테 이렇게 침을 꽂아가지고 즙을 빨아먹으면서 이 엽록소를 다 파괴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응애가 이 식물을 먹는 것만으로도 식물이 죽지만 또 이 응애 놈들이 바이러스까지 퍼뜨려. 그래서 이 식물이 죽는단 말이에요. 다양한 방법. 그래가지고 응애가 생기면은 응애를 빨리 초장에 박살을 내지 않으면 나중에 약을 쳐갖고 응애가 다 죽었어도 이 식물이 비실비실거리다가 결국 죽어. 응애 다 잡아서 이제 응애가 없는데? 응애가 없는데 죽어. 그만큼 악질이다. 최악이다. 뭐 이제 식물 키우시는 분들에 따라서 총채가 제일 악질이다, 뭐 깍지가 제일 악질이다, 가루이다, 뿌파다, 막 이렇게 생각은 다 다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응애가 제일 최악입니다. 응애가 제일 나빠요. 제일 위험하고, 제가 만약에 제 식물에서 응애가 나타난다? 그럼 저는 완전 초비상이 되는 겁니다. 뭐 총채, 깍지 뭐 이런 것들, 뿌파 이런 거 나타난다? 그럼 뭐 그냥 아 뭐 이런 거 생겨서 하고 그냥 뭐 며칠 쉬다가 시간 많은 날 그냥 약 좀 치거나 해서 없앨 수 있는데, 응애는 그날 뭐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짤 없어. 그냥 응애 나타났다? 그럼 바로 약 칩니다. 물론 그런 지가 너무 오래됐지. 기억도 안 나. 언제야 그게. 벌레가 잘 안 나타납니다. 제가 예전에 뭐 해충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한 걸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죠. 뭐 건조해서 생기는 거다 응애는, 뭐 습해서 뿌파가 생기는 거다, 뭐 등등등의 이야기들이 있죠. 뭐 건조한 데서 더 잘 살기도 하고 뭐 습한 데서 잘 살기도 하는 그런 그 해충들 특성이 있긴 하지만 사실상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전혀 아니라는 거. 저 되게 건조하게 키우는 편이에요. 저는 관엽들도 실내 습도 한 30, 40%에서 키워요. 그러면 이렇게 건조한데 응애가 안 생기고 백이요? 안 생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장마철이라 습해 때 공중습도가 한 막 60, 70% 이상 되는데 응애가 나타나는 거야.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건조하고 습하고 뭐 이 환경 때문에 그것보다도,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식물 자체의 면역력입니다. 이 벌레나 해충 같은 것이 발생할 수 없도록 몸이 튼튼한 거지. 제가 질소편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몸에 질소가 너무 많다. 질소가 과다한 식물의 경우 이 해충들이 어떻게 기가 막히게 그걸 알고, 물론 아직 연구로 밝혀지진 않았어요. 얘네가 어떤 방식으로 그 질소가 많은 식물을 찾는지 그 메커니즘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건 그런 건 밝혀졌어요. 질소가 엄청 많고 질소가 과잉된 식물에선 해충들이 그걸 알고 몰려가서 공격을 한다. 왜냐면 질소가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식물 자체가 튼튼해야 됩니다. 그게 첫째입니다. 응애건 뭐건 자연에 식물들 많이 있잖아요. 자연에 응애가 없겠습니까? 자연에도 응애가 있어요. 근데 이 식물들이 왜 다 싸그리 멸종하지 않겠습니까? 당하는 식물만 당하고 튼튼한 식물은 안 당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이 gardening zone에 우리 식물들 화분들에 응애가 혹여나 딸려왔다, 혹은 다른 해충이 미세하게 존재하고 있다. 근데 번성을 못하고 그냥 살다가 죽을 수도 있어. 번성을 한다는 건 이 식물이 약해서 얘네의 먹잇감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편하게 뜯어먹고 막 빨아먹고 이래갖고 알 낳고 새끼 낳고 막 이러면서 번식할 만한 상황이 돼. 식물이 약해서.
그런 경우 이제 개체수가 늘어나서 사람한테 이게 눈에 띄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개체수가 많아지니까 애지간히 튼튼한 식물들도 어느 정도 계속 공격을 때로 하고 이러면서 퍼져나가기도 하고 이런 겁니다. 식물이 약해지면은 해충한테 당하는 거예요. 식물 자체가 튼튼하면은 결국 해충은 그렇게 번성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식물 자체가 갖고 있는 방어력, 어떠한 물질들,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계속 새로운 연구들을 통해서 식물이 스스로 방어하는 어떠한 물질들, 화학적 성분들 이런 것들이 밝혀지고 있고 새로운 것들이 이제 알게 되고는 있지만 아직도 멀었죠. 하여튼 수많은 방법으로 이 식물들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힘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애나 해충에 노출됐다고 바로 그 식물이 그냥 죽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에서 식물을 키울 때 식물의 튼튼함을 먼저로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병해충에 관해서는 튼튼한 게 첫째다. 우리가 사람도 똑같이 같은 환경, 같은 도시, 뭐 같은 지역에 살지만 누구는 감기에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고 누구는 어디가 아프고 누구는 안 아프고 그런 것처럼 우리 또 코로나라는 아주 비극적인 그런 경험을 해봤죠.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었죠. 그때도 우리가 이제 많이 깨달은 게 뭐냐, 면역력, 스스로 건강해서 막아내는 힘, 이런 것들 되게 필요하다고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그게 제일 중요하지만 어쨌건 이런 것들이 유입되거나 발생했을 때는 우리는 꼭 그것을 우리 힘으로 도와줘서 잡아야 돼요. 식물 스스로 이겨내지 못해서 결국 얘네가 번성한 거니까. 그리고 내 식물이잖아. 얘가 그냥 뭐 내가 모르는 식물 뭐 하면은 뭐 내 알 바 하면서 이렇게 딱 무시할 수 있겠지만 내가 할 일도 많으니까. 근데 내 식물이잖아. 내 새끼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지켜줘야지. 살려줘야지. 그래서 우리가 개입을 해서 해충을 방제하는 거다. 특히 그런 해충들 중에 최악인 건 응애다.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응애가 최악의 해충입니다. 응애가 생겼다? 그렇다면은 그 식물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식물들도 모두 골고루 다 같이 방제를 해야 돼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면 얘가 생겼다고 해서 얘한테만 방제를 해버렸다가 나중에 다 된 밥에 재빠뜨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 다른 데 겨우겨우 한두 마리 옮겨놓은 놈이 거기서 터전을 다시 마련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응애가 발견됐다 그러면 그 식물뿐만이 아니라 그 식물 주변에 있는 애들도 모두 방제를 해주십시오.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응애 피해 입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응애, 내가 진짜 응애 피해를 입은 모습, 뭐 잎의 모습, 그 응애, 움직이는 응애, 뭐 응애가 이렇게 생겼다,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그런 걸 같이 올려야 여러분들이 응애에 대해서 이제 파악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응애가 없어요. 수년째 없어요. 구경도 못했어. 미카엘이잖아. 있겠어 나한테? 응애 같은 게 있겠냐고. 나 미카엘인데. 그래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아, 이거 어디서 구하지? 이거 내가 응애 있는 걸 어디서 구해? 응애를 구해와야 되나? 응애 좀 누구한테 보내달라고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찰나에 제 식친 중에 몇 분이 새로 이렇게 식물 사왔다가 응애가 발견돼서 얘네들이 막 폭번을 했다, 큰일 났다 이러면서 연락을 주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정상적이면 응애가 생겼군요, 빨리 어떡하죠? 빨리 방제하셔야겠네요, 큰일 났네요. 막 같이 고민해주고 같이 걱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막 고민하던 찰나 아니야, 마치 사이코패스 같았어. 막 그 와중에 나는 응애가 생겼다고요? 그럼 혹시 그 응애 사진 좀 보내줄 수 있습니까? 찍어서. 내가 이러고 있더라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내가 그랬더라니까. 싸패인가 봐. 방제 잘 하실 거니까 혹시 사진 보내줄 수 있냐 이런 싸패 같은 짓을 했더니 너무 흔쾌하게 그 응애가 움직이는 영상에 응애 피해를 입은 잎 뭐 이런 것들을 보내주셨어요. 사진이랑 영상을. 그래갖고 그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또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사진을 제공해주신 송하영님 그리고 파주님께 영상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완전 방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보시죠. 그러면 이게 응애 피해를 입은 잎이에요. 어떤가요? 뭔가 잘 이게 딱 보시면 아시는 분도 있고, 뭐가 다른 거지? 그냥 초래초래한데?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약간 색이 빠졌죠. 점점점점점점점 누가 바늘로 뭔가 찔러서 고기 색만 똑똑똑 뺀 것처럼 뭔가 부시시하고 약간 먼지 묻은 것 같이 엽록소가 파괴돼 있어. 철해야 되는데 뿌예 가까이서 보니까는 점점점점점 파괴돼 있는 엽록소가 보인단 말입니다. 이런 경우 응애 피해예요, 대부분이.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응애가 돌아다니는 게 보여. 엄청 작아. 얘네들 막 사이즈가 1, 2mm 밖에 안 돼. 그렇게 너무 작아서 자세히 안 보면 모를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작은 거미 같은 놈들이 돌아다닌단 말이야. 하지만 거미보단 다리가 짧고 되게 재수없게 생겼어. 그죠? 재수가 있으면 거미인데 재수가 없으면 응애야. 진드기 같이도 보이고요. 그리고 얘네가 개체수가 많아지면 먼지처럼 뿌옇게 뭐가 있어. 자세히 보면 거미줄인 거야. 얘네 거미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거미줄을 쳐. 뭐 응애 종에 따라서 거미줄을 잘 안 치는 애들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발생하는, 우리 gardening 때 발생하는 애들은 먼지 같은 모습의 이런 작은 거미줄까지 만들어냅니다. 최악이죠. 이런 모습이 응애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 식물이 이런 피해가 일어났다, 이런 모습의 벌레가 보인다 하면 이게 응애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방제를 해야겠죠. 어떻게 없애지 이 나쁜 놈들을? 진짜 최악의 놈들. 방제를 하는 방법은 크게 물리적 방제, 생물학적 방제, 화학적 방제, 이렇게 뭐 세 개로 크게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물리적 방제로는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없애는 거야. 이 응애가 발견됐을 때 휴지나 뭐 손으로 이것들을 다 제거하고 잡아내고 닦아내고, 그리고 샤워기 같은 걸로 세게 물 샤워를 시키고 이런 식으로 제거해내는 방법. 이게 물리적 방제입니다. 이런 방법 고생 대비 효과가 매우 낮아요. 고생한 거에 대비해서 효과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에요. 샤워기로 물 샤워 시켰더니 나아졌다 뭐 이런 경우들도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다수의 경우는 이런 걸로 응애가 쉽게 방제되지 않아요. 응애가 이렇게 호락호락한 놈이 아닙니다. 나 오늘 이렇게 입이 꼬이냐?
또 물리적 방제 중에 뭐가 있느냐, 친환경 방법이죠. 난황류를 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달걀 노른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갖고 바르는 거, 식물한테 잎에다가, 잎 앞뒷면 뭐 줄기 이런 데다가, 혹은 난황류랑 비슷한 거예요. 이것도 결국 마요네즈 같은 걸 발라주거나, 혹은 마요네즈랑 퐁퐁 한두 방울 뭐 이런 것들을 섞어서 식물에다가 발라줘서 그것 때문에 해충들, 특히 응애 뭐 이런 것들도 숨을 못 쉬어서 죽는다. 다양한 이유로 친환경 방제법으로서 많이들 알려져 있고, 네이버에만 쳐도 응애 약 쓰지 말고 난황류로 뭐 마요네즈로 끝내세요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게 되게 위험하고 되게 무책임한 포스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응애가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특히 실내에서는 그게 효과가 있더라도 실내에서는 적용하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 농법에서, 그러니까 야외 노지에서 농사를 지을 때 그런 방법을 써서 친환경 농법으로서 도전하고 시도할 수는 있는데, 우리 실내에서 키울 때는 이 난황류 자체가 썩어요. 결국 발라놓으면은 그게 부패한단 말이야. 그래서 안 좋은 균들이 발생해요. 그 균 때문에 식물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냄새도 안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실내에서 하기에는 되게 비추해요. 그리고 그거에 비해서 효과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거나 높지 않고요. 방제력이 이렇게 우수하지도 않습니다. 이래서 유기농 농산물 막 이런 것들, 유기농 과일 막 이런 것들이 비쌀 수밖에 없어. 농약이나 이런 걸 안 치고 친환경적으로 뭔가를 계속 해서 잡아내니까 그래서 비싼 겁니다. 뭐 유기농이 더 건강에 좋다, 이건 이제 말들이 많지, 아니다, 뭐 입증할 수 없다 하지만 어쨌든 또 투머치로 빠질라 그런다. 어쨌건 친환경 방법으로 이런 방식으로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계시다가는 결국 응애 방제 못하고 응애도 폭번하고 식물도 피해를 입을 수 있고, 여러모로 저는 개인적으로 미카엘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비추다. 그리고 생물학적 방제의 개념으로는 천적 응애, 그러니까 뭐 마일즈 응애나 사막이리 응애, 뭐 식물한테 피해를 끼치는 그 응애를 포식하는, 걔네들을 잡아먹는 천적 응애가 또 있단 말이야. 육식성 응애. 그 육식성 응애를 내 화분에 풀어서 얘네가 그 나쁜 응애들을 먹도록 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되게 훌륭한 방법이고 친환경적인 방법이고 어떠한 피해도 입지 않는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금액도 많이 투자가 돼야 되고 생각보다 완전 박멸이 안 돼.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지만 제가 뭐 10여 년간 20년 가깝게 식생활을 하면서 주변에 수많은 케이스를 봤을 때 완전 박멸한 케이스도 아주 가끔은 있지만, 그것도 완전 박멸이 되는지 그 후로의 소식을 몰라서 완벽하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건 대부분 다시 재발하고 완전하게 박멸을 못했다. 천적 응애를 사용했을 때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겪고 보고 아주 가까운 지인부터 먼 지인까지 거의 대다수가 결국 응애 방제를 완벽하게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일즈 응애, 사막이리 응애를 사용하는, 천적 응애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기대하고 있지 않고 약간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그렇다고 뭐 절대 효과가 없진 않아요. 효과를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렇지만 미카엘 너는 추천해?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다. 결국 그렇게 해보셔도 농약으로 넘어가더라. 또 다른 생물학적 방제로는 이제 곰팡이나 그런 균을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벌레들이 여기에 노출되면 거기에 감염돼서 이 벌레가 죽어버리는 그런 균들이 있어요. 특히 곰팡이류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곰팡이 중에 동충하초란 말 들어보셨죠? 동충하초. 걔네들이 이제 뭐냐면 결국은 곰팡이인데 균류인데 얘네가 곤충 몸속으로 파고들어가고 걔네 키틴질도 먹고 몸에서 포자가 번성해갖고 결국 그 벌레가 죽어. 그게 응애한테도 효과가 있는 뭐 그런 균들도 있다고 지금 과학적으로 연구가 됐고 밝혀지고 있어요. 그 균이 식물한테는 어떠한 피해를 주지도 않고 다른 유익균한테도 피해를 주지 않지만 곤충들이나 벌레들한테는 그 키틴질을 갖고 있는 걔네들한테는 걔네를 숙주로 삼아갖고 번성해갖고 죽여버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해가지고, 곤충 키우시는 분들 뭐 장풍이 애벌레나 이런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걔네들한테 그런 곰팡이한테 옮아서 어쨌건 너무 길어. 어쨌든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농약에 비해서는 효과는 낮아요. 대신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친환경 방제법 중에서는 제일 유효하다. 물론 나중에 이 관련해서도 영상을 찍을 거예요. 또 좋은 제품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학적 방제, 농약을 의미하죠. 농약 부분은 늘 조심스러워요. 그리고 그냥 뚝 던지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항상 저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농약 같은 경우는 그러면 다음 편에 제가 그 농약, 제가 미카엘 너는 못 쓰는데 너라면 어떤 농약을 추천할 거야? 할 때 전 이겁니다 하고 그 농약을 소개하면서 농약 사용 방법과 농약을 다룰 때 방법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그것만 따로 다루겠습니다. 혹시 난 지금 기다릴 수 없어, 난 지금 급해, 응애가 지금 발생했단 말이야, 빨리 알려줘, 이렇게 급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이 미카엘 영상을 기다리실 게 아닙니다. 미카엘이 뭐라고 미카엘 영상 기다리면서 일주일을 미루지 마시고 가장 가까운 농약사에 가셔서 농약사분께 이런 상황, 응애가 이렇게 발생했다, 어느 정도다, 이런 거 잘 설명하셔갖고 적절한 응애약 살비제를 추천받고 처방을 받으셔서 가지고 와서 그걸로 약을 처방에 맞게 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미카엘보다 그분들도 전문가잖아. 그러니까 미카엘 영상 기다리는 거는 지금 응애가 없으신 분들, 그래서 응애에 대해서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다음 편에 이제 제가 쓰는 농약 추천과 이런 것들을 컨텐츠로서 이야기를 할 거고, 지금 당장 응애 때문에 피해를 입고 계신 분들은 지금 미카엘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가까운 농약사에 방문하셔갖고 처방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 농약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날이 많이 덥죠? 여러가지 해충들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 모두 이겨내시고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안녕히 계세요.